가자지구의 이스라엘과 하마스 이슬람 무장단체 간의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서 상당히 이제 우려를 많이 하고 또 기도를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저 가자지구라고 하는 곳은 저렇게 이제 폭격을 맞아 폐허가 되는데, 저 장소는 사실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공부하면서 쉐마학교 때 여러분들에게 소개한 그 지도, 이스라엘 지도에 블레셋이 머물렀던 바로 그 지대를 가자지구로 합니다. 가사, 가드, 아스돗, 이 블레셋의 중요한 도시 가사, 가드, 아스돗, 이 가사가 바로 그 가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자지구라고 하는 것입니다. 뿌리 깊은 그런 이 이스라엘의 천적과 같았던 이 블레셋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그 자리. 근데 여러분, 그곳에 이후에 이 가나안 민족의 후손들이 그곳에 있으면서 블레셋 민족들은 그 후에 다 이렇게 멸절되고, 거기에 지금 남아있는 이슬람 단체들, 거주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의 끊임없는 이스라엘과의 갈등과 어떤 다툼의 연속이 이제 이번에 큰 전쟁으로까지 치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가자지구 북쪽에서 남쪽으로 다 이사를 해라 이렇게 이스라엘에 통보를 했는데 110만 명이 그 가자시티에서 북쪽에서 남쪽으로 이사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일입니다. 많은 민간인들이 이 일에 희생을 당하고 또 많은 군인들이 희생당해야 되는 이 전쟁을 앞두고 참 많은 기도를 하게 됩니다. 지금 인질로 잡혀간 할머니의 모습인데, 이제 전쟁을 하고 이제 폭격을 하게 되면 이제 하마스는 인질인 사람들을 죽이겠다 이렇게 위협하는 거거든요. 참 어려운 전쟁입니다. 끝도 없을 것 같은 전쟁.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또 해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전쟁을 그치게 하실 수 있는 유일한 힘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계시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을 해야 합니다. 전쟁은 그곳에서 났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은, 이것은 단지 이스라엘과 하마스만의 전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전쟁에 승패가 없습니다. 승자와 패자가 없습니다. 전쟁은 다 희생되는 것이고 현대전에서 무기가 워낙 강한 무기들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 피해자가 되고 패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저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팔복의 마지막 말씀을 전하면서 먼저 이 가자지구의 이야기를 먼저 서두로 말씀했습니다. 전쟁에도 명분이 필요한 것이겠죠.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다 말씀했어요. 여러분, 키르케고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고통받는다, 고로 존재한다. 인간은 고통받는 것이 근본적인 존재라는 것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고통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박해받고 우리가 환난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는 것, 이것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 왜 박해받는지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하는 거예요. 박해를 받고 고통을 당하는 그 순간에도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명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명분이 무엇입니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의를 위하여. 여러분, 우리 옆 사람에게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읍시다. 의라는 말은 진리거든요. 그건 예수님을 말. 주님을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오히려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예수님 때문에 손해본 경험이 있습니까? 직장에서 혹은 가정에서, 믿지 않는 가정에 들어와서 여러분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시련을 당한 일이 있습니까? 직장에서 불이익을 당한 일이 있습니까? 복음을 전하다가 모욕을 당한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모욕이 아니라, 핍박이 아니라, 손해가 아니라 복이라는 거예요. 왜? 명분이 분명하거든요. 주님을 위한 명분. 이 명분이 분명한 사람, 이 목적이 분명한 사람은 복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런 사람들의 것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성경의 많은 인물들 가운데 특별히 의를 위하여 핍박, 박해를 받은 한 사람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사도행전 공부를 하고 성도들에게 사도행전을 가르칠 때 반드시 집중 연구하며 말씀드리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가 바로 스데반 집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오직 너희는 성령을 받으라고 하십니다. 승천하신 이후에 열흘 후에 오순절에서 제자들과 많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성령을 뜨겁게 받습니다. 초대교회가 형성이 됩니다. 일이 많아져요. 사도들이 구제하는 일, 여러 가지 일들, 일들 가운데 구제하는 일에 대해서 사도들이 그 담당하기가 어렵다 판단하여서 세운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이 스데반. 지금으로 말하면 여러분 평신도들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 스데반 집사님이 사도행전 7장에 보시게 되면 그가 순교하게 됩니다. 초대교회에서 구제일을 맡았거든요. 그런데 그가 사도행전 6장 7장의 흐름을 보면 구제일을 하던 스데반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 돼요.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 돼요. 근데 오늘 사도행전 7장의 말씀을 보면 이 스데반 집사가 전했던 것은 복음 기쁜 소식이 되지 못했어요. 왜? 유대인들의 잘못을 지적하는, 그들의 과오를 지적하는 말씀이었기 때문에 예언적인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스데반의 목숨과 바꾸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과거 오래전 역사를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를 하거든요. 벌써 오래전인데요. 애굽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을 떠났던 이야기를 합니다. 불순종했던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바로 그들이 여러분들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 앞에서 이제 곧 돌을 들고 스데반 집사를 죽이려고 하는 그 유대인들 앞에서 과거 이스라엘 사람들 40년 동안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 사람들, 그 역사가 바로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바로 당신들입니다. 강팍한 유대인들이 그 스데반의 말씀을 듣고 이를 갈기 시작합니다. 마음의 찔림은 받았는데 변화가, 회개가 없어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가 지적했던 문제는 세 가지 문제. 먼저 율법에 대한 문제. 율법. 유대인들이 율법을 잘 준수한다고 하지만 율법의 정신을 실천하지 못하고 있다를 지적합니다. 두 번째로 성전에 대한 문제. 당신들이 성전을 숭배하듯이 하지만 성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이다. 하나님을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섬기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지금도요, 이 현대교회에서 성전이 이 수원 안에도요 아주 건물 잘 짓고 좋은 교회들 많이 있습니다. 현대 건축 공법으로 건물 짓고요, 지하에 주차를 딱 대고 이렇게 올라와서 예배 참여하는 그런 교회들도 많이 있어요.
요즘 점점 편리해진 시대를 갈구하는 많은 젊은 세대들이 그런 성전, 그런 교회가 도시교회에서 합당한 교회고 이상적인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성경적으로 말하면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성전은 건물 자체가 성전이 아닙니다. 성전은 이곳에 모여서 예배하는 우리들의 마음에 달려 있어요. 우리 마음의 중심이 어떤 것이냐. 그래서 바울은 우리 몸이 성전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천막을 쳐놓고도요, 우리가 뜨겁게 밤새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다면 그 천막의 성전은 위대한 성전이에요. 신약시대의 성전, 바로 스데반 집사는 성령 충만하여서 바로 그 점을 이야기한 거예요. 유대인들은 성전 건물 자체를 숭배하였어요. 셋째로, 지금도 이스라엘의 문제가 있는 선민 사상을 지적합니다. 하나님이 당신들만 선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할례를, 유대인들이 나와서 성기 표피를 자르는 할례를 자신들만 선택한 그런 하나님의 선택이라고 주장을 하죠. 그게 아직도 있어요. 스데반 집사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당시 예수 믿는 유대인들도요, 할례에 집착한 사람이 많아요. 이방인들에게도 할례 받으라고 강요하기까지 했어요. 그것을 사도행전 15장 사도회의에서는 정리합니다. 아니다, 이방인들에게 할례 받도록 강요하지 말자. 사랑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을 선택하심을 믿습니까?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 선언에 끝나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다, 이 고백 간증에 끝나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듯이 하나님은 누구든 예수 믿는 자를 선택하실 수 있다. 우리 주님은요, 우리에게 성령 받으라 그러고 예루살렘 선교만 이야기한 거 아니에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 유대인들이 경멸하는 사마리아와 땅끝을 이야기합니다. 누구든 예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이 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이스라엘이요, 대부분이 유대교 교인들이에요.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나셨는데요, 그 베들레헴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인정 안 해요. 다 유대인 교인들이에요. 2, 3%만 기독교인들이라는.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이 예수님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예언하시고 말씀하셔서 그 땅에 오셨는데 그 예수님을 아직도 영접하지 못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아요. 그 역사가 지속되고 있어요.
이 일에 대해서 스데반 집사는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전하는 스데반 집사의 모습과 방법이 너무나 도전이 됩니다. 말씀을 전하기 전에 6장 15절 스데반 집사의 설교 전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았다 말씀합니다. 이제 곧 유대인들의 격노로 순교를 당해야 되는 그 직전의 스데반 집사의 얼굴이 천사와 같았다. 이유가 있습니다. 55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라고 했습니다. 앞엔 유대 공회 유대인들로 꽉 차 있어요. 스데반 집사를 싫어하고 증오하는 유대인들로 꽉 차 있어요. 율법에 꽉 사로잡혀 있었던 사람, 선민주의에 꽉 사로잡혀 있었던 사람들, 그들 앞에 스데반 집사가 혼자 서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천사와 같아요. 그런데 스데반 집사의 마음의 눈은 이미 하나님 나라에 있어요. 저 천국에 계신 예수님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스데반 집사의 심령 가운데 성령이 충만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담대한 거예요. 두려움이 없어진 거예요. 이 군중들이 곧 있으면 나를 죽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위협감이, 그런 두려움이 마음을 엄습할 수 있을 터인데, 스데반 집사의 마음 속에는, 심령 속에는 저 하나님 나라에 계신 예수님의 형상이 보이는 겁니다. 발은 땅을 딛고 있지만 그 마음은 하나님의 형상, 우리 예수님의 형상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스데반 집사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며 느끼는 가운데 성령 충만한 스데반 집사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의 고백이 얼마나 소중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소중한지. 어저께 우리 김리대학 권사님 심방을 가고 저도 참 오랜만에 우리 권사님을 뵈었습니다. 누워 계신 우리 권사님 옆에서 기도하는데 마음에서 눈물이 많이 났어요. 함께 철야 기도하던 생각이 많이 나고 마라톤 전도 함께 다니면서 전도하던 생각이 많이 나고, 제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이곳에 함께 하십니다. 호흡이 어려운 이 고통의 순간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거거든요. 권사님이 듣고 계신 것 같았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병고침의 역사도 중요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주님의 사역, 주님의 일들 그 중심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의 약속, 내가 너희와 끝날까지 함께할 것이다라는, 어떤 순간에도 내가 너를 놓지 않겠다라는 것, 그리고 우리 입장에선 주님이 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고백만큼 중요한 것이 없어요. 우리 삶에 기적이 일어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옆에 계심을 느끼지 못하고 하나님이 나의 손을 잡고 계심을 느끼지 못하면 우리는 허무한 인생이 되는 거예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몰랐어요. 홍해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고 애굽에서 탈출하였는데 종살이에서 자유함을 얻었던 그 놀라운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자신들을 인도하시는 그 가나안의 거룩함과 그 비전을 놓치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믿는 성도와 함께 하십니다. 멀리 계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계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신음소리를 듣고 계시고 우리의 고통의 상황을 알고 계신 것입니다. 전에 덴마크가 낳은 세계적인 문학가 안데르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가 스웨덴의 유명한 여류 소설가였던 브레멘이라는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그가 여객선을 탔다고 합니다. 근데 그 여객선의 선장이 이 안데르센에게 오더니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사실 브레멘이라는 작가를 만나기 위해서 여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제가 브레멘 여사가 최근에 해외 여행 중이라는 것을 기사를 통해서 읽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안 계시기 때문에 지금 가셔서 그분을 만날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안 됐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안데르센이 그 얘기를 듣고 마음에 낙심이 되는데, 근데 한 시간 후쯤 이 아까 그 소식을 전했던 선장이 다시 허겁지겁 달려와서 기쁜 마음으로 기쁜 모습으로 이 안데르센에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아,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는데 당신이 만나려고 하던 그 브레멘 여사가 바로 지금 이 배에 탑승하고 있답니다. 그 배에 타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감동입니까? 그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배를 타고 가는데 그 배에 탑승하고 있대요. 자, 사랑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주님을 찾잖아요. 근데 찾기 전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주님이 지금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의 인생의 배에 타고 계십니다. 함께하고 계셔요. 기도할 때마다 그곳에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여러분과 동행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는 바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거예요. 함께 하시는 주님을 느꼈던 거예요. 그리고 땅으로는 아래로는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그들을 끌어안습니다. 60절 말씀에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님의 형상을 보았던 스데반 집사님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끝까지 용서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왜 스데반 집사님 묵묵히 돌을 맞으며 순교의 자리를 그가 받아들일까요? 마음의 찔림을 받고 스데반 집사의 설교를 듣고 마음을 찔림을 받았던 그들이 여전히 돌을 들고 달려들고 있을 때 스데반 집사의 마음속에 저 영혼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다라고 판단하지 않았을까요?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돌에 맞는 것이다. 순교하는 것이다. 여러분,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볼 때 순교라는 것은 가장 무기력해 보이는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런데요, 이 사도행전은, 성경은, 초대교회는 이 순교가 가장 소중한 하나님의 선택이고 성도의 선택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 증거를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면서 말씀을 마치고 싶어요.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을 보시게 되면 스데반 집사가 돌을 던지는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는데 바로 돌을 던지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옷을 대신 맡아주었던 그들과 혼연일체가 되어서 스데반 집사를 죽이려고 했던, 핍박했던 한 사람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가 사도 바울입니다. 사울과 바울, 헬라식 이름, 히브리식 이름이지 동일한 인물이에요. 바로 그 사람이 스데반 집사의 순교 현장에 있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에 여전히 살기 등등한 마음으로 저 다마스코스 그곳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러 죽이러 가는 바로 그 길 위에서 예수님이 친히 그와 만나 주십니다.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라고 말씀합니다. 원수 같은 그를 거꾸로 세웁니다. 길을 바꿔놓습니다. 그를 완전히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주님이 그를 변화시켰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변화의 희생은 누가 한 것입니까? 순교한 스데반 집사의 현장에 있었던 사울이었어요. 스데반 집사의 순교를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 순교를 통하여 강팍한 사울이 바울이 됩니다. 이것이 성경의 역사예요.
박해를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아예 돌에 맞아 죽음을 선택했던 스데반 집사를 통해서 초대교회의 선교는 예루살렘 중심이 아니라 안디옥과 로마 땅끝까지 퍼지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 스데반 집사의 피, 그 순교가 선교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사도행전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16세기 영국의 사상가이며 신앙인이었던 유토피아의 저작자인 토마스 모어라고 하는 사람이 교수형을 당할 때에 그가 사형집행관이 묻는 마지막 소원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스데반이 죽을 때에도 사도 바울은 이를 합당히 여기고 죽이는 일에 가담하였습니다. 그런데도 스데반은 끝까지 천사 얼굴을 하고 죽이는 자를 위하여 기도를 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울이 변하여 바울이 되었고 그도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내가 당신들의 손에 죽지만 언젠가 당신들도 회개하여 주님 앞에서는 다시 나와 친구로 만나 영원한 행복을 누릴 것을 내가 믿고 기도합니다. 나를 죽이는 당신들이 결국 변하여 저 천국에서 나와 손을 잡고 주님과 영생할 것을 믿고 내 몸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자, 이 위대한 고백이 오늘 우리 심령 가운데 묵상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의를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 바로 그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주어질 것이다. 자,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심령 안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오늘 주님 우리에게 그걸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을 수 있는가? 그 자리에 설 수 있는가? 그 길을 갈 수 있는가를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그 대답에 예 라고 대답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도